완성.
뭐 다 얘네들만 이렇게 해서 하면 안 되는 거야. 어. 찍어봤잖아. 이게 많아.
결제 정보를 확인해 주세요.
꼼수가 안 봐.
방금 이거 맘터 신제품 먹었는데 무슨 바베큐 베이컨 뭐 먹었는데 별로예요. <laughs> 여기 지점이 별로인지 모르겠지만 기대를 많이 했는데 별로고 그냥 싸이버거가 최고인 걸로.
기대했는데.
네, 전 싸이버거를 제일 좋아하거든요. 여기 제로 콜라도 되더라고요, 맘터 이제. 네, 제로로 바꿨습니다. 그리고 여기 치즈볼이 진짜 맛있대요. 치즈볼도 갖고 왔는데 먹고 꼭 리뷰를 남겨야겠어. 아, 너무 맛있겠다. 전 무엇보다 여기 감튀를 좋아하거든요. 감튀. 지금 엄마 아빠 로또 사러 가가지고 잠깐 켰어요. 하려고 했는데 한 명까지 딱 들어갈 수 있다고 해서 저희 엄마랑 같이 들어갔거든요. 끌게요.
손 확대해줘.
손 확대하고 있어. <laughs> 샐러디. 안경 좀 아닌 것 같아서 렌즈를 꼈는데 제가 스탠드를 늦게 시켜가지고 이 영상을 쓸 수 있을지 모르겠네. 너무 어둡죠? 그냥 쓸게요. 제 첫 영상에 그게 나오거든요. 그 샐러드 집이. 그래서 여기 한번 보고 오시면 진짜 좋아요. 진짜 좋고 가서 좀 음, 거기는 이렇게 따로따로 나오거든요. 이렇게 생 먹는 기분이었어 그땐. 내가 또 이상한 거 먹어서 그런가. 근데 여기가 저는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해야 돼, 안 돼.
저 달력 적어놔요.
그래.
이만큼 해놨으면 달력.
오늘 깐 거야?
존나?
개, 어, 아, 존나는 안 되고, 개까지.
그게 욕은 아니야, 걔가.
어. 그래, 그래.
접미사, 접미사. 접두사?
접두사, <laughs> 저.
와, 그때 현재 그대로 있네.
잘라야겠다. <laughs> 자를게요. 어차피 내가 자르는 거니까.
이거 이렇게 해야지.
어, 어. 편집점. 각 잡아주는 거야? 네. 아, 이쁘다.
아, 이거 저희 친척 언니.
그 네일샵 이름이 어디예요?
이거 아니야.
아니.
다이소 어디서 만들어졌지? 어디에서 만들어졌어요? 중국인가? 청소 끝! 청소 끝! 이제 룸투어를 좀 해볼게요. 여기가 입구고요. 조금 들어올 수 있어요. <laughs> 여기 신발장, 여기 바로 화장실. 이렇게 들어가면은 옆으로 이제 조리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창문, 그리고 이렇게 냉장고 큰 게 하나 있습니다. 쌀은 철원이죠. 네. 옷장이 밑에는 밑에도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. 여기 밑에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도 공간이 있습니다. 이렇게 문 하나를 이제 통과를 하면 제 독서 책상이 있고요. 여기 안쪽에도 큰 그 옷장이 있어요. 여기에도 옷장이 있고 저기 앞에 공간이랑 똑같이 이루어져 있어요. 그리고 티비도 있답니다. 독서대, 독서 책상이 두 개 이렇게 있고요. 여기는 현재 아무도 안 써요. 여기는 제 침실입니다. 여기에도 창문이 하나 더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이 층 침대가 있습니다. 완전 리얼 기숙사. 똑같은 기숙사예요. 그리고 이렇게 블라인드 이렇게 있고 에어컨 있고요. 이번엔 진짜 귀엽게 이거 바꿔주셔가지고 원래 진짜 빨간 색깔 <laughs> 진짜 안 되던 거였는데 새 걸로 바꿔주시고, 아 그리고 여기 밑에 네, 세탁기가 있습니다. 전 이제 옷을 갈아입고 넷플릭스를 보면서 아이스크림 먹도록 할게요. 안녕! 제가 어제 어머 완전 개뻗었어요, 저 지금. 오늘의 교훈, 술을 곱게 먹자. 하, 초점이 안 잡히네. 어, 초점이 왜 이렇게 안 잡혀? 무슨 일이야? 아니 왜 안 돼? 씨, 꼭 담으려 했는데. 캐리어 먹방. 아니 이걸 할 줄 몰랐잖아. 무슨 야동 같아.
밥 많이 먹겠는데?
음. 같이 뜯어, 같이 뜯어. 하나, 둘, 셋. 응. 호. 쌈장? 왜 이렇게 고퀄이야?
그니까.
오. 오. 되게 크네?
그니까 괜찮네.
끝. 얼마야?
끝. 좀 가보면.
딸기 맛이야. 나 현금 이천 원 있는데, 근데. 이천 원밖에 없는데?
어, 나 이거 이천 원 있는 것 같은데?
아, 그래? 그래? 내가 이천 원 반반하자, 어차피 해야 돼.
이거 어때? 아, 이거 좀 그런가? 좀 물렀다, 그제?
그치, 저 밑에 거, 그 밑에 거. 그 앞에, 앞에, 어. 어.
이거 귀여워.
뭐 생각해둔 거 있어?
아니, 나 원래 그냥 똑같은 거. 고객님이 사용하신 건가요? 저희가 필터 같은데?
어? 봐봐.
왜냐면 식탁이랑 휴지랑 세제랑.
<laughs> 그니까, 우리 진짜 많이 시켰잖아.
오씨.
와. 나 이거 내가 들을게, 이거. <laughs> 분주한 주, 주방.
너 고추 몇 개 먹어?
어느 정도 해야 될지 모르겠네. <laughs> 디테일 미쳤다. 짠. 오.
음.
너는 단 귤 주스가 좋아? 신, 신주, 신, 그게 좋아.
무조건 오렌지. 아. 나는 오렌지 주스 살짝 셨으면 좋겠어.
응. 나도. 개웃겨. 예. 아이스크림.